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칠월 팔일 목요일 꿀벌 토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꿀벌 스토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제 보유 종목들에 대한 일일 브리핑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오른쪽에 보이시는 네 종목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텔콘, 알에프제약, 에이치엘비, 대유에이텍, CBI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씨비아이는 일단은 거래가 칠월 말에나 재개될 것 같고요. 그리고 대유에이텍 같은 경우에는 원래 비중이 에이치엘비보다 많았어요. 근데 최근에 제가 좀 매도를 했습니다. 어제도 조금 팔았고 오늘 아침에도 조금 팔았어요. 그러고 나서 뭐 공교롭게도 좀 많이 하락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그리고 텔콘을 조금 팔았고요. 그리고 그걸로 에이치엘비를 조금 샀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는 장 막판에 샀어요. 어, 내용을 한번 살짝 보시면은 그래도 어쨌든 저는 텔콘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 예, 렌질루마 비중은 아직 살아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비중이 상당히 크고요. 우리 대유에이텍 같은 경우 먼저 보시겠습니다. 비중이 저는 CBI 다음으로 비중이 이제 적어졌어요. 좀 제가 처음에 들어간 가격이 천삼백오 원인가 그랬었는데 그 후로 이렇게 뭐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그리고 이렇게 쭉 흐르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조금 더 높은 가격에 추가 매수를 했다가 <laughs> 이제 어 거의 별 수익도 약간 수익 보고 판 것 같아요. 이제 총 계산하면 오늘 아침에 판 것까지 싹 합치면. 그래서 이제 비중이 상당히 낮아졌는데 아직은 뭐, 음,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천이백 원대까지 내려간다, 천삼백 원 아래로 좀 내려간다 하면은 다시 조금 더 다시 이제 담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비중은 아주 적은데 그래도 좀, 조금 좀 기대가 돼요. 저는 솔직히. 그래서 한번 좀 다시 들어가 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씨비아이는 볼 거 없고 에이치엘비, 그 다음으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어, 두 시 반 넘어서 또 이제 별, 별 뉴스는 아닌데 에이치엘비 주주들한테는 별 뉴스가 아닌데 매수세가 막 붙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진양곤 회장의 어, 추가 매수, 음, 그거랑 그 이후로 이제 조금 조금 이렇게 어, 차트가 상승을 그리면서 변동폭도 좀 커지고 있는 것 같아서 어, 조금 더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가 이제 기대되고 어, 좀 반응이 좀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텔콘보다도 더 빨리 나올 것 같아서 텔콘을 조금 팔고 얘를 좀 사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 기대가 됩니다. 제가 뭐 단기적인 어떤 미래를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음 조금 수익은 어 조금 수익, 수익권 들어오면 예, 일부는 매도하고 다시 이제 음 그때까지 저를 기다려주던 종목으로 이렇게 갈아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애증의 종목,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laughs> 우리 달코니인데요. 달코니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저한테는 이제 최고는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쭉 오를 때 텔콘이 좀 더 하락을 한다면 얘로 이제 갈아타면 되겠죠. 그럼 평단이 많이 낮아지는데, 아니면 에이치엘비가 오를 때도 얘가 이제 뭐 이 정도 가격에서 버텨주거나 아니면은 올라도 조금만 오른다거나 하면 이제 다시 들어오면 저한테는 베스트인데, 어, 제 생각에는 에이치엘비랑 좀 비슷한 시기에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까지도 움직이고 있는 거 보면 좀 뭔가 비슷해요, 둘이 흐르고 있는 게. 그래서 오를 때는 또 같이 오르고 떨어질 때는 또 같이 떨어지고 하는데, 오늘, 오늘 움직임은 확실히 에이치엘비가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확실히 큰 종목은 큰 종목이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도 뭐 저한테는 비중이 상당히 큰 포, 편으로 아직 차지하고 있고, 음, 렌질루맙 이슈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 중에 언제라도, 예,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은 다음 주에 왠지 자기 촉이, 예, 다음 주에 예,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던데, 전 솔직히 오늘이나 내일 나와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그게 <laughs> 우리 뜻대로 안 되는 거니까요. 기다려야죠. 예, 저 같은 차트도 볼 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은 기다리는 게 답입니다. 뭐 네이버 토론만 이렇게 시끄럽나요? 뭐 할 얘기가 그렇게 많을까요 도대체? 뭐 엄마를 찾고 아빠를 찾고 난리 났습니다 그냥. 예, 저는 기다릴 뿐입니다. 저랑 같이 기다리실 분들, 예, 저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별 내용은 없는데요. 예, 그래도 제가 이렇게 쭉 그날그날 뭐 거의 다이어리 쓰듯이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어, 다들 힘드실 것 같은데, 음, 그래도 쥐구멍에도 볕들 날은 오고요. 평생 떨어지는 종목 없고요. 평생 오르는 종목도 없습니다. 예, 평생 올랐던 종목들이 다시 떨어지기 시작하면 그 돈은 평생 떨어지는 종목들한테 들어오기 시작할 겁니다. 우리 텔콘, 에이치엘비, 대유에이텍, 그리고 CBI, 예, 훨훨 날아가는 날이 언젠가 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